Git 사용법 간단하게 배워보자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Git, GitHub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local에 먼저 업로드하고 원격 저장소까지 업로드하는 일반적인 Git 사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두 번째 시간에는 Git bash 명령어 중에 branch 그리고 merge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Git branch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이제 시점을 구분하여 개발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명령어들이 실행하고 나온 결과를 보고 빠르게 설명드리고 실습 과정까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ranch 목록을 확인하려면은 git branch라고 입력을 하면은 목록 자체를 확인할 수 있게 돼요. 현재 첫 번째 이미지에서는 디폴트 마스터가 생성이 되어 있고 따로 별도로 만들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마스터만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마스터에는 색깔이 지금 입혀져 있죠. 이게 현재 branch, 선택된 branch에 대해서 색깔이 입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branch가 있으면은 git branch 띄우고 이제 원하는 닉네임으로 설정하시면은 branch를 생성할 수 있게 돼요. 저는 이제 주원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고 branch를 생성했습니다. 그 다음 다시 git branch를 입력하면 이렇게 branch 목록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런 branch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Git checkout 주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주원이라는 branch를 선택하겠다. 그리고 이게 처리가 잘 되면은 이렇게 변경되었다는 문구가 출력이 돼요. 오른쪽 밑에 박스를 보시면은 마스터에서 주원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또 코드를 올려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git add testcode.c C 언어 파일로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local에 업로드합니다. 이 형식은 원하시는 파일로 추가하시면 돼요. 저는 예시로서 testcode.c라는 파일을 올립니다. 그리고 local에 다 올렸으면 이제 원격에도 똑같이 올려줍니다. 올릴 때 주원이라는 branch로 올린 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선택된 branch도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GitHub 페이지에 가시면은 이제 branch가 두 개라고 표시가 되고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돼요. 선택하는 부분에서 주원이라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오른쪽 밑에 있는 이 이미지처럼 testcode.c가 포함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여기서 시점을 구분할 수 있다는 그 이유가 이 부분입니다. master라는 branch에는 저번에 올렸던 동국 test.py라는 파이썬 파일 하나만 있지만 이제 마스터라는 기준으로 새로운 branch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마스터를 그대로 가져오되 주원이라는 이름으로 새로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주원이라는 이름에만 testcode.c 파일을 올렸기 때문에 이 파일만 포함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branch마다 갖고 있는 파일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주원이라는 이 branch에 올릴 때 아까 작성한 이 commit 메시지도 정상적으로 업로드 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디렉토리 경로에서도 파일을 확인해 보면은 체크아웃으로 이렇게 branch를 선택할 때마다 파일 목록이 변화돼요. 이게 아까 보았던 GitHub랑 같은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주원이라고 해놓은 이 branch에서는 testcode.c를 업로드 했기 때문에 이 파일이 보이지만 master라는 branch로 하게 되면 이제 파일이 다시 사라지는 걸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merge 합치기, 이 소스 코드 병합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이해하기 편하도록 두 번째 branch를 생성을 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branch는 이제 균이라고 하는 닉네임으로 제가 하나 만들어줬고 이렇게 branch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번에는 두 번째 소스 코드를 포함을 시켜서 올리고 이제 merge로 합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git checkout으로 주원으로 다시 선택을 해줄게요. 전 주원이라는 branch를 좀 더 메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합치려고 다시 변경을 해준 겁니다. 그럼 주원이라고 선택된 이 branch 기준으로 git merge 병합을 할 건데 균이라는 branch를 주원이라는 branch로 합치겠다 해서 이제 균이는 아까 test code 2.c로 올렸죠. 그래서 이 파일이 주원이라는 branch 안에 포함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원격 저장소에 똑같이 올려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세 개의 branch, 이제 균이, 주원, 마스터 이렇게 세 개가 포함된다는 걸 이렇게 숫자로 표기가 된 걸 볼 수 있고, 주원으로 선택하면은 testcode.c와 testcode2.c가 포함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자, 이거를 실무 협업을 할 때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주원이라는 사람과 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각자 이름으로 branch를 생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각자 맡은 영역이, 개발 영역이 만약에 주원은 회원가입이라고 할게요. 홈페이지를 간단하게 만든다 가정했을 때 회원가입 여기 주원이고요. 이건 균이 쪽, 균이는 로그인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게 소스 코드가 합쳐져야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게 되는 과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각자 원하는 이 개발 영역을 다 정한 다음에 이렇게 merge로 합치게 되면은 소스 코드가 한 번에 합쳐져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동국 테스트 py나 이렇게 원래 가지고 있던 파일이 동일한 파일들에서 조금 변화가 있으면 어떻게 처리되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주원 쪽에서는 이제 뭐 프린트 문을 하나 더 추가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균이 쪽에는 뭐 주석을 추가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겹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Git에서 이걸 판단을 해서 출력을 하게 해줘요. 어떤 걸 선택할 건지. 이제 이 부분은 git fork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시간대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시간은 끝났고 이거 실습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git bash를 이렇게 켜주신 다음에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git branch로 현재 생성되어 있는 branch 목록을 확인할게요. 그럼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branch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별도로 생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하나만 보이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똑같이 git branch 주원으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 경로는 다들 처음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경로로 찾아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branch가 선택된 걸 볼 수 있거든요. 거기 위치가 맞습니다. 이렇게 주원이란 branch 이렇게 생성해주고 git branch로 다시 확인해 보면은 주원이란 branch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줘야겠죠. Checkout 명령으로 이 branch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 마스터에서 주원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창 한번 지워줄게요. 깔끔하게. 자, 여기서 이제 git add test code.c 이제 C 언어 파일로 작성한 거를 또 추가를 하려고 해요. 이렇게 임의의 파일을 원하시는 파일로 지정하신 다음에 저처럼 업로드 해주시고 commit으로 기록합니다. 네, 이렇게 로컬에 먼저 올려주고 git push로 원격 저장소에도 올리겠습니다. 주원이란 branch 이름 기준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원격 저장소에 잘 올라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새로 고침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 두 개의 branch라고 표시가 되고 마스터, 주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창이 있어요. 그래서 주원을 클릭하게 되면은 test code.c 파일이 포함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branch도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두 번째 branch 생성하실 때 지금 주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선택된 branch가. 이 상태에서 두 번째 branch를 만들게 되면은 이 주원이라는 branch 기준으로 새로운 branch를 만들기 때문에 아까 올렸던 test code.c라는 파일이 포함이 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 각자 마스터라는 그 디폴트 branch로 개발 영역을 나눠서 아까 예시를 보여드렸기 때문에 마스터로 다시 변경을 하겠습니다. Git checkout master 이렇게 하면은 master branch로 변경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균이라는 사람이 이제 새로 branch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branch 균이로 다시 만들어 줄게요. 네, 이렇게 생성된 걸 확인을 하고 똑같이 파일을 올리겠습니다. 이번에는 test code 2.c를 올릴게요. 우선 지금 선택을 해야겠죠. branch를 만들었으니까 지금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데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checkout 균이, 이렇게 균이 branch로 변경을 해주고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local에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원격까지 올려주겠습니다. 균이로 체크 한 번 더 확인해 주신 다음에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확인해 보면 새로 고침하면 이렇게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세 개의 branch가 있다고 뜨고 지금 주원에는 test code.c만 들어있고 균이에는 test code 2.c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까 예시처럼 주원에는 뭐 회원가입, 균이는 뭐 로그인이라 이렇게 쳤을 때 나중에 이 둘을 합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merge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기준을 하나 정해야 됩니다. 자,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주원이라는 branch를 좀 더 메인으로 생각해서 주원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이렇게 변경해주고 git merge, 이제 주원이라는 branch 기준으로 균이라고 되어 있는 그 branch를 합치겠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표시되는데 이건 ESC 키 누르고 그 다음에 저희 리눅스 명령 쓰던 대로 이제 이렇게 표시해주면 돼요. 이제 콜론이랑 Q로 해서 빠져나가 주시면은 이렇게 포함돼서 업로드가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push로 원격으로 올려줘야겠죠. 주원 기준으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상적으로 업로드 됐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새로 고침 한 다음에 이제 주원으로 와야겠죠. 주원으로 선택하면은 네, 이렇게 test code 2.c 파일이 포함돼서 이렇게 업로드가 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회원가입이랑 로그인이라고 예시를 드렸던 그 소스 코드들이 합쳐져서 이제 서로 연동이 되겠죠. 이제 만약에 코드가 일부분 다르면은 그 부분 맞춰서 진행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git fork, 이제 GUI git에 대해서 사용법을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